구슬로 화경으로 보는 것처럼 신점으로 점을 보는 수미산당 구슬보살은 인천 석남동 부근에 가면 찾아오는 모든 분들에게 예리한 구슬점으로 원하는 모든 것들을 파헤쳐주는 영통력을 지닌 영험한 무당을 만날 수 있다. 그녀가 바로 수미산당 구슬보살이다. 첫눈에 봐도 예사롭지 않은 맑은 눈이 너무 맑아 사람의 사주팔자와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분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 사주와 운명, 무슨 고민으로 찾아왔는지 정확히 원인을 짚어주고 해결책을 판별해주는 수미산당 구슬보살은 주위에서도 인정하는 틀림없는 최고 무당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할 정도이다. 그녀 역시 타 제자분들과 같이 어릴 때부터 치고 들어오는 무병 때문에 거역할 수 없이 신의 제자가 되었다. 그러한 신의 고통을 너무나 잘 알기에 요즘처럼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누구에게도 말 못할 고민을 가지고 갈팡질팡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개개인이 안고 있는 고통에 알맞은 처방을 알려주어 막히고 힘든 일들을 풀어주는 그녀 역시 신점의 대가이다. 한치의 오차도 없고 빗나감이 전혀 없는 그녀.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한국인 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으며 또한 전국 최고의 무당을 찾아라에서는 선이라는 영예까지 선정되기도 한 구슬보살. 마음씨 또한 넓은 태평양 바다처럼 넉넉하다. 특히 요즘처럼 어려운 경제적 비상사태에서 힘들고 어수선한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어 많은 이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떨며 노심초사하고 있고 또한 전국의 많은 이들이 찾아오면 불안감을 해소시켜주고 있는 지금 혹은 실타래처럼 얽히고 막힌 모든 문제들을 풀기 위하여 수미산당 구슬보살 같은 분을 찾고 있다. 구슬보살 그녀는 신당에 오는 모든 이들의 갈등과 고통의 응어리를 풀어주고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며 정성을 다해 그분들을 위해 빌어주는 그녀. 진정 현시대의 무당이다.